네, 재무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재무함수는 어, 대표적으로 에프브이, 피엠티, 피브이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브이나 이런 피엠티, 피브이는 이율이나 납입 횟수를요, 자, 월 단위로 계산해서 해줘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인수를 보시면 에프브이는 이율, 그쵸, 납입 횟수 기간, 금액, 납입의 금액 혹은 현재 가치나 납입 시점에 대해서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납입 시점은요, 어, 말일 경우에는 영 또는 생략해 주셔도 되고요. 월 초일 경우에만 일이라고 꼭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피엠티도 똑같이 이율, 기간, 총 횟수, 그러니까 기간이죠. 그리고 현재 가치, 미래 가치, 납입 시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피엠티는 현재 가치인지 미래 가치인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피브이 같은 경우는 똑같이 이율, 납입 횟수, 기간, 금액 들어가시고 미래 가치, 납입 시점이 들어가는데, 이 납입 시점은 동일하세요. 영 또는 생략이면 월말, 일이면 월초로 들어가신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직접 한번 하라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 연 이율이 육 퍼센트의 저축예금이 매월 삼십만 원씩 일 년을 저축하려고 한대요. 자, 그러면 여기에 가셔서 먼저 피브이, 에프브이로 하라 했기 때문에 에프브이 입력을 할게요. 에프브이, 에프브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걸 더블 클릭 안 하실 거면 탭키 눌러주셔도 되세요. 자, 레이트 이율입니다. 이율. 그래서 이건데, 예, 이거를 월 단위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나누기 십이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예, 기간이죠. 이 기간도 곱하기 십이를 해주셔야지 월 단위가 되겠죠. 컴마 월 분의, 불임액 삼십만 원이시죠. 그쵸? 근데 여기 앞에다가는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백오십만 원 월급을 받는데 삼십만 원을 네, 저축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는, 어, 지출로 잡아주셔야 되는 부분이시죠. 자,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여기 맞으세요. 자, 근데 이거를 지금 매월 일 년을 해서 일 년 후에 찾게 되는 이거에 대해서 했거든요. 근데, 음, 말일인지 초인지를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생략해 주시면 되세요. 즉, 말일로 들어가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피브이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피브이에서 요번엔 탭키 이용해 볼까요? 레이트 똑같습니다. 예, 나누기 십이 해주시면 월 단위가 되고요.
삼십 년 곱하기 십이 하면은 월이 되겠죠. 자, 매월 수령액, 예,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을 또 매월 수령액이기 때문에 매월 내셔야 되는 금액이세요. 자, 마이너스로 잡아주시면, 예, 우리가 삼십 년 동안 납입했을 때 요 금액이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시겠죠. 자, 피엠티도 한번 해볼게요. 는 피엠티 동일합니다. 지금 피엠티 더블 클릭해서 해볼게요. 레이트, 네, 연 이율이니까 나누기 십이 해주시면 되고요. 기간, 예, 연으로 나왔기 때문에 곱하기 십이 해주시면 되시고, 컴마, 대출 금액이에요. 대출 금액은 현재 내가 들어오는 값이시겠죠. 그래서 현재 가치로 들어오신다고 보면 돼요. 자, 내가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면 현재 돈을 받는 거겠죠. 자, 미래 가치에 대해서 그 다음에 적용에 대해서는 명시되어 있지 않으면 그냥 생략해 주셔도 되세요. 여기서 가로 닫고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내가 월 상환해야 되는 건 백오십오만 오천삼백십일 원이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피엠티 동일합니다. 피엠티, 네, 연이율이니까 나누기 십이. 자, 기간이 연으로 되어 있으니까 곱하기 십이. 자, 근데 저축총액이야. 저축총액은 저축을 지금 돈을 받는 것이 아니죠. 나중에 받을 거죠. 그래서 현재 가치는 없고요. 그러면 비워두셔야 돼요. 중간에 값이 없으면 자릿수를 채워주셔야 되기 때문에 비워두시고 컴마 한 다음에 미래가치에다가 저축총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 어, 매월 어, 그거에 대한 거는 지금 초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생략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월 불임액이 칠십사만 사천육백오십일 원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는 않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가지고 필기 문제를 할 건데 필기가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온 편이에요.